너 전두환 대통령 겪었어? 아니 나는 내가 맛집을 잘 몰라가지고 다니, 다녀보지를 않아갖고 내가 항상 유튜브 찍을 땐 맛집을 꼭 한 번씩 가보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맛집 삼각지에 너무 맛있는 데가 있다 그러길래 와봤는데 지금 줄을 서 계시네. 진짜 내가 한번 경험을 해보고 진짜인지 아닌지. 근데 별로면 별로라고 얘기해도 되잖아.
아, 그 지금 평일 오전 열한 시인데
그러니까 열한 시 반부터 입장인데 <gasps> 줄을 서 계시는구나. <gasps> 애기 사진이 있어. 어머, 어머, 우와, 나, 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내가 이쪽에 앉아야 되겠다. 보자. 꺼거.
꺼거 뜻이 뭐일 것 같으세요?
이게 약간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시그니처 어떤 재료 얘기거든.
형이란 뜻이에요.
아, 따거! 아, 꺼거. 오. 야, 이거 되게 여기 약간 우리나라 안 같아. 홍콩 쪽인가 여기가? 어, 주윤발 오빠 있다. 아, 우리, 아, 우리 오빠지.
아시는 사이에
<laughs> 주윤발 영화 중에 우견아랑이란 영화를, 그게 이제 아이를 구하고 막 이런 영화였는데 나는 영웅본색이나 이런 거보다 우견아랑을 훨씬 겁나 멋있어. 근데 여기 근데 메뉴가 꾸라오로? 그 향기가 새콤달콤하여 입안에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는 광둥식 탕수육. <laughs> 토마토 탕면? 이거 가야지. 생 에그 누들, 마장 소스를 곁들인 비빔국수? 이거 가야지. 청경채와 치킨, 에그 누들을 함께 볶아내어 담백하면서 짭조름한 맛. 이거 가야지. 다 먹어보자. 오케이. 이렇게 하고 밥 종류 하나만 추천해 주시면.
저는 중화 비빔밥 추천드려요.
중화 비빔밥.
네네네. 밥이 대체적으로 저희 음식이랑 페어링이 제일 좋아요.
아, 그래요? 중화 비빔밥으로 하겠습니다.
네.
고수는 얼마나 주시나요?
고수 부족하지 않게.
많이 주실 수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 진짜 와- 완전 맛집 스멜에다가 이 안에 들어오자마자 그 나는 향이 완전 이국적이야. 진짜.
뭔가 줄 설만 할 것 같은.
맞아, 맞아. 어. 여기 와봤어?
저는 한 세 번 와봤어요.
진짜?
이게 되게 맛있어요.
음. 나 사실 외국에 나가서 먹는 코코넛 맛 없거든. 너무 비려. 근데 이거 안 비리다. 불, 불쇼, 불쇼, 불쇼. 아, 장난 아니다, 여기.
인스타 맛집이니까 인스타 느낌 나게 사진 찍어서 스토리에 올려보는 거 어떨까요?
어. 스토리? 나 스토리를 안 해봤어.
해보자. <laughs> 자,
어, 근데
나쁘지 않았지? 감사합니다. 괜찮지? 어, 예, 예, 먹어보자, 먹어보자, 먹어보자.
오이무침도 바로 드릴게요.
어, 네네네네네. 자, 잘 먹겠습니다.
아, 사진 사진 찍는 거.
아, 맞다. 사진 찍어. 나 이런 거, 이런, 난 이런 것도 안 찍어. 아씨, 음식 사진 겁나 못 찍는데.
후레쉬만 켜면 약간 인스타 감성.
별다른 거 모르겠는데.
오이볶음면
어, 다, 다 나왔다.
많이 뜨거워요.
네. 자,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저 많아가지고.
음! 음! 간이 너무 좋아, 간. 뭔가 특별한 거보다 더 맛있다. 이런 느낌. 음!
제가 중국식 짜장면이랑 토마토 탕면 드릴게요.
너무 맛있어!
어, 엄청 많아.
이거 뭐예요?
얘는 중국식 짜장면이에요. 마파두부 소스에 이제 비벼 드시는 비빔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네, 잘 비벼 드셔야 됩니다.
어. 잠깐만, 일단 오이무침. 야, 이거 너무 맛있는데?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어, 잠깐만, 일단 오이무침. 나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 음! 자극적이야. 오이인데 자극적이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내가 간장 베이스 요리 좋아하거든. 얘 완전 간장 베이스 소스에 여기다가는 오이 아니라 뭘로도 맛있겠다. 와. 음. 우리가 요즘에 배달 음식에 익숙해져 있잖아. 이렇게 뜨거운 춘권 나 너무 오랜만에 먹어봐. 그리고 나 면을 너무 좋아해.
보험 광고예요?
야, 근데 우리 너무 잘 시켰다. 차고 간장 베이스 요리 있지? 따뜻하고 닭고기에 볶음면 있지? 이거 얼큰한 면이지? 국물 있지? 비빔면인데 두반장이지? 다 달라 지금. 너무 잘 시켰어.
이제 다 드셔보셨잖아요, 하나씩. 뭐가 좀 제일 베스트인 것 같으세요?
하... 이거라고 얘기하면 얘가 섭섭하고 이거라고 얘기하면 얘가 섭섭하고. 하... 요 셋 중에 하나인데 한 번씩만 더 먹어볼게. 근데 이거는 진짜 대박이다. 너무 맛있다. 와,
토마토.
토마토 탕면. 내가 똠양꿍 좋아하거든?
음,
똠양꿍 안에 막 신맛, 단맛, 막 매운맛 막 다 있잖아.
모든 맛이 다 있죠.
이것도 약간 그런 느낌이야. 고수를 넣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이렇게 그냥 막 자기의 색깔을 가지고 있으면서 음식 맛까지 이런 집은 상당히 오랜만이야. 특히 토마토 탕면은 이거 한 그릇은 꼭 하셔야 됩니다. 사장님, 따고. <laughs> 인생 네컷.
아, 맞아요.
지금 그거를 한번 찍으러 가고 있는데
선배님 혹시 인생 네컷 찍어보셨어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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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커 사진.
이제 이제는 안 떼져요.
요즘은 스티커 아니에요.
안 떼죠? 어디다 못 붙여?
네.
애기 아빠랑 하임이는 얼마 전에 찍은 것 같더라. 어쩐지 그게 안 뜯어지더라. 지금 그거를 한번 찍으러 가고 있는데 근데 왜 하필이면 내 컷일까? 어, 인생 여섯 컷도 되고 다섯 컷도 되고 여덟 컷도 되고 열 컷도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 있다. 폴라 스튜디오. 무인 시스템이야?
네.
아, 안녕하세요 할 뻔했잖아.
주인 있는 곳이 없어요.
힙한 그 포즈가 뭔데? 아, 이런 거? 포즈? 이런 거? 그런 거 아니야.
약간 요런 것도 있고.
어, 너무 어려운데? 이건 두 명이어야 되는 거네. 아니면 이렇게 네 컷이 이렇게 있잖아. 여기만 찍고 여기만 찍고 여기만 찍어서 하나를 만들면 어때?
어, 한번 도전해보는 거.
해보자 해보자. 그, 나 그거 해볼래. 까르.
어, 어.
어, 됐다. 촬영 준비 중이래. 어디야? 어, 아니야. 이렇게 돼야 되잖아.
아, 일단 해봅시다. <laughs>
아, 됐다. 분명 성공이다. 어? 얼굴이 하나도 안 나왔어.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에? 기다려봐. 그러면 이거를. 아? 잠깐만, 이거 이렇게 안 되나? 아, 진짜 이게. 기다려봐. 이렇게 하고. <laughs> 이렇게 하고.
어, 인생.
아, 씨. 아, 나 되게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아, 나 좀 어이가 없네. 야, 요즘 진짜.
아, 아.
안녕하세요.
여기 이제 추러스 파는 데인데 드셔보셨어요, 추러스?
추러스. 야, 내가 추러스 안 먹어봤겠냐? 야, 씨. 총 인원수가 그럼 우리 다섯 명 여기 안에서 먹고 갈 거지? 삼십구 번? 서른아홉 명 있는 거예요?
아니요, 순번이시고 네, 일곱 번째 자리세요.
아, 사십 분 이상인데.
자리 나는 대로 바로 카톡 드리겠습니다.
야! 야! 저희 스타일리스트예요. <laughs> 나 이거 인생 네컷 찍었어.
어떻게 이렇게 찍으셨어요?
나 이거 아이디어 괜찮지 않아?
어, 되게 신박하긴 하다.
일바 일바. 아, 이 카페 되게 오래된 카페야. 진짜 여기 많이 왔었어. 결혼하기 전, 전에도. 어, 성형외과네? <laughs> 왜? 나 같으면 저렇게 장사 잘 되는 런던 베이글 건너편에다가 미니 도서관 같은 거, 아니면 거기 뭐 태블릿 같은 거 이렇게 막 다 해놓고. 좋지. 이십 분 남았다, 야. 보통 사십 분 기다리세요 그러면은 내심 한 이십 분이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있거든? 근데 여기 알짤없네.
몇 층 나왔어요?
한 번쯤. 이건 들어가자, 이건 들어가자. 딥 초콜릿 추러스를 하나 하고요. Sweet chili 요거트가 뭐예요?
칠리 소스에 요거트 함께 섞어서 나온대요.
그게 말이 되나?
약간 단짠 단짠으로 조합 괜찮으세요.
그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가게 첫인상은 일단은 예스럽다. 어, 예스럽고 이런, 이런 거는 우리 엄마 집 가면 있을지도 몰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곱다. 고와. 와, 와.
사진, 사진 아까 해온 거.
찌, 후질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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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두 개 하시면 추러스 열 개.
야, 약간 고추장같이 나왔어.
오징어에 고추장 찍어서 드시 드시.
で、あ、あの時に出してもいいかなって思ったんですよね。
평가 한번 부탁드립니다.
で、あのメイクです。
요거는 훌륭해. 추러스는 진짜 훌륭하다. 내가 초코를 싫어함에도 불구하고 초코는 내가 이해했어. 근데 이게 칠리거든. 너무 좋은 두 사람이 만났는데 부부로는 어울리지 않는 거야. 나한텐 안 맛있다. 알았다. 왜 이렇게 맛집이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정말 맛있는 걸 못 먹어봤구나, 너네. 너네는 수정과 맛을 모르지. 식혜 맛도 모르지, 너네. 단맛은 그런 게 단맛이야. 요거 추러스 한 개 반 남았는데 요거 포장 가능할까요?
아, 네. 근데 셀프 포장해 주셔야 돼요.
셀프 포장 어떠세요?
음. 야, 좋네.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핫한 그 hot place를 오늘 다녀봤는데 사실 깜지들 감성하고 제 감성하고 조금 갭이 있을 수 있어요. 어, 저의 느낌이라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정말 요거트 칠리 소스는 <laughs> 아무튼 나이스였습니다. 안녕.
선배님은 어떤 세대세요?
나 오렌지족. <laughs> 아니야. 오레, 오렌지족을 그 약간 동경했던 낑깡. 그리고 너네 국민교육헌장 안 외우잖아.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창조의 정신과 개척의 힘을 기르고. 야, 다 외웠어. 너 전두환 대통령 겪었어? 교실마다 대통령 사진 걸려 있었어? 나는 대통령 사진이 걸려 있었어.